왔는 것 같아요. 그럼 한번 올 때마다 점점 살이 좀 빠져갖고 가니까 주변 분들이 제가 어디 많이 아픈가 보다. 왜냐면 올 때마다 3kg, 2kg 이렇게 빠지니까 아, 제가 지금 이제 큰일이 났구나 이렇게 생각하셨는데, 제가 이제 뭐 이거 비전을 보고 나니까 눈에 보이는 게 없어요. <laughs> 눈에 보이는 게 없어가지고 너무 막 두서없이 지금 막 진행시켜가지고 우리 4일 됐는가? 예, 간판 올렸습니다. 근데 지금 간판 올리는데 지인들만 지금 오픈 아예 안 하고 개업도 안 했는데 제가 지금 VIP 한 6, 7개 했죠? 그리고 막 그 주변에서 제가 말 안 해도 지금 여기 친구 두 분도 모시고 오고 아는 동생도 같이 왔는데 전부 아마 저같이 비전을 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같이 또 도와서 열심히 해보려고, 저만 잘 사는 게 아니고 제가 솔직히 말하면 지금 혈압, 당뇨 이런 거 다 좋아졌거든요. 그리고 저 보신 분들이 많으니까 이제 제가 산 증인이니까 저는 제 소원이 돈을 많이 버는 것보다 남 건강 살리는 일 하고 싶었거든요.
맞아. 말하지.
지금 두 가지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많은 건강 살리고 많은 영혼 살리고. <laughs> 감사합니다.